아무도 세트를 못 막아!
여러분, 카타콤에는 잘 내려가셨나요? 디바이스로 용의 요람까지 가는 루트를 전송해드렸어요. 다만 지도를 너무 맹신하지는 마세요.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구역이 매핑된 건 아니니까요. 통제구역을 지나 입구에 다다르면 본격적으로 미궁이 펼쳐질 거예요. 거기서부터는 절대 정해진 루트를 벗어나지 마세요. 농담이 아니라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을지도 몰라요. 게다가 조심해야 할 건 그뿐만이 아니에요. 선행한 클로저 팀들이 보고하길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죽지 못하고 배회하는 옛 용의 망령들이요. 무슨 의미인지는 직접 겪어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그러니 조심해서 나아가주세요. 무덤에서 요람까지요.
세트, 가르쳐주마. 이게 나의 분노다! 불러낸다!
아! 저리 가! 살아났어? 분명 죽었는데? 그 녀석만이 아니다. 오면서 쓰러뜨린 녀석들도 다시 일어나고 있다.
우와, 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 썩은 피부로 침 흘리며 다가오는 게 딱 좀...
하지마! 그 이름 꺼내지 마, 소마! 진짜 화낼 거야.
선배, 앨리스 양이 말한 옛 용의 망령이 이거였나 보군요.
잔류 사념은 느껴지지 않는군. 말 그대로 움직이는 시체들이야. 뭔가 저주나 주술적인 힘 같은데. 게다가 이 근원지는 용의 요람인가?
네, 요람에 봉인된 위강의 힘이에요. 레비아? 그리고 늑대개 팀도.
소마님, 다른 분들도 물러나 계세요.
아! 우와, 녀석들이 다시 쓰러졌다. 뾰족기 녀석아, 대단하다.
재령? 성불이라도 시키신 겁니까?
레비아의 태생적인 특징 때문이다. 용의 공주로 태어난 레비아의 공격에는 특별한 명령이 담긴다고 하더군. 다만 그 명령은 공격에만 담길 수 있다고 한다. 그래서 말로 설득하는 건 어렵고.
오직 공격해서 안식을 주는 것밖엔 할 수 없다는 건가? 그거 참 레비아도 힘들겠군.
네. 게다가 숫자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죠. 부서진 부위는 자기들의 잔해를 가지고 복구하는 것 같아요.
쉽지 않은 일이네요. 그분들에게 안식을 주는 것도.
그럼 뭐 어때서? 그래봤자 굼뜨고 느려터진 시체잖아.
대신 수가 너무 많죠. 지치거나 쓰러지지도 않고요. 그러니 그 전에 다시 요람으로 돌아가야 해요. 거긴 시체들도 들어오지 못했으니까.
맞아. 요람에서 습격을 받으셨다면서요. 용의 알, 트리스는요? 검은 양 팀이 데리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트리스는 아직 요람에 있어요. 그 건의 암살자가 트리스가 담긴 알을 빼앗아갔어요. 검은 양 팀이 추적을 했지만 알을 탈환하는 데에는 실패한 모양이에요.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것은 트리스의 알 껍질이 단단해서 그권의 암살자조차 벨 수 없다는 점이다. 명상을 통해 일격의 예리함을 갈고 닦아야 벨 수 있을 거라고 하더군.
어느 정도 시간은 있다는 이야기네요. 그게 얼마나 긴 시간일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럼 이럴 게 아니라 빨리 가요. 가서 레비아의 동생을 구해내야죠.
시끄러! 니깎기 안 그래도 갈 거야! 그 망할 칼잡이를 썰어버려야 하니까!
칼잡이. 혹시 그자 저와 닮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 네 녀석을 빼다 박았더군.
자기를 극권의 군주라고 주장하더군요. 혹시 짚이는 바가 있진 않은가요?
일단 가시죠. 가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사건과 제 동생 슈에 윈체스터에 대해서.
너는 필요 없어. 신을 제물로 바칠 거다! 제하!
놀랍군요. 그 사검에 그런 내력이 있었다니.
범상치 않은 무기라는 건 알고 있었다. 하지만 군주급 차원종이 만들었을 줄은 몰랐군.
그러고 보니 볼프강 씨의 검은 책도 그랬죠. 옛 군주가 남긴 파편이라 했던 것 같은데.
지난번 승급 심사 때 들은 건가? 뭐 딱히 감추거나 할 생각 따윈 없지만 말이야.
됐고, 그래서 그 사검이 칼잡이 여자의 동생을 얼렸는데 이제는 그걸로도 모자라 그 동생을 조종하고 있단 거잖아.
나타님, 말씀이 너무 심하세요.
심하긴 뭐가? 내가 뭐 틀린 말 했냐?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 구해야 한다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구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모두의 힘이 필요합니다. 부디 도와주십시오. 슈에를 되찾을 수 있도록.
두말하면 잔소리죠. 맡겨주세요, 파이쌤.
그럼요. 제 아무리 상대가 군주라고 해도.
쉿! 다들 조용히. 전방에 누군가가 나타났다.
파이 윈체스터, 명상을 방해하러 온 겁니까? 당신과의 환담이라면 다소 시간을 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의 소란은 베어서 없애야겠군요.
다들 전투 준비. 온다.
나타나지 마!
이 정도면 됐을까요?
제길!
버틸 수가 없어요.
다른 자들의 기력을 쇠하게 했습니다. 이제 우리끼리 차분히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군요. 파이 윈체스터, 그럼 이제 앞서 못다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니놈, 슈에를 다른 한 자루의 칼이라고 했었지? 그게 무슨 뜻이냐? 슈에의 몸은 왜 뺏은 거고? 대답해라!
여전히 분노를 가라앉히지 못하는군요. 사검을 쥔 자에게 어울리지 않는 태도입니다. 그래도 당신이라면 질문을 구할 자격이 있겠죠. 정숙한 채 내 발언을 경청하도록 하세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파이 윈체스터, 당신이 원인입니다.
뭐? 내가 원인이라고?
그래요. 제 아무리 예리한 칼이라 한들 칼집에서 나와주지 않으면 휘두를 수 없는 법. 나는 몇 번이나 인내를 가지고 당신이 내 손에 쥐어지기를 기다려왔죠. 하지만 파이 윈체스터, 당신은 어땠습니까? 그런 내게 고마움을 표하기는커녕 항상 거역하고 저항하고 불응하기만 했었죠. 그렇기에 다른 한 자루의 칼을 쥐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당신과 사검으로 연결된 또 한 명의 당신. 그렇지만 당신보다 더 높은 기량을 가졌으며 의식이 없기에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는 몸을요.
그게 슈에라는 거냐? 고작 그런 이유로 잠든 내 동생을!
애당초 그러기 위한 담보였으니까요. 아니면 내가 왜 이 몸을 극권의 얼음 속에 가뒀겠습니까?
이 사악한... 용서 못한다. 베어주마. 널 베고 슈에를 돌려받겠어! 이건 같은 궤적으로 받아치다니!
돌려받겠다고요? 실로 가소로운 말이군요. 당신이 쥔 사검이 제 수염의 한 가닥이라는 것 기억하나요? 수염이란 본디 한 쌍. 그 다른 한쪽의 수염이 이 사검입니다. 그렇기에 두 칼의 힘은 동등합니다. 그저 두 칼을 휘두르는 몸의 기량만이 다를 뿐이죠. 파이 윈체스터와 슈에 윈체스터. 어느 쪽 기량이 더 위인지 겨뤄보도록 합시다.
으쓰고!
파트너, 무리하지 마. 시간 정지도 사용하지 말고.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슈에를 넘어설 수가...
그래요. 넘어설 수 없을 겁니다. 이 몸, 슈에 윈체스터의 자질은 전부죠. 그렇게 당신보다 먼저 나의 선택을 받았죠. 그런데 당신이 가로채버렸던 겁니다. 이 몸에 품은 애증과 열등감으로 말이에요. 그 죄를, 업보를 설마 잊었다고 할 셈입니까?
닥쳐라! 나는 결단코 그런...
빈틈입니다. 여전히 미숙하군요.
파이! 파이가 삭간 녀석에게 베었다!
괜찮습니다. 깊게는 안 베었어요.
베이기 전에 사용하셨군요. 당신의 비기, 시간을 얼어붙게 만드는 기술을. 그래요. 보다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겁니다. 더 이상 이 몸을 지키기 위해 그 힘을 아낄 필요가 없어졌으니까요.
너...
저 바보가 사용하지 말라니까! 루나, 방어막을 전력으로 전개! 그 사이에 수많은 파트너를 치료하고! 늑대개 팀, 엄호를 부탁해. 저 녀석한테 집중 공격을 당해서 힘들겠지만.
닥쳐! 누가 힘들어한다는 거냐?
됐으니까 얼른 중상자를 데리고 도망치시죠. 우리도 적당히 치고 빠질 테니.
네, 트리스는 아직 위광의 보호를 받고 있으니까 이 틈에 저희도 퇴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안 됩니다. 이대로 돌아갈 수는...
잠자코 업혀라, 파이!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 당장 저 삭간 녀석도 동생을 어쩌지는 않을 거다. 그러니 상처를 치료하고 다시 도전하자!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두들.
좋아, 그럼 이탈한다. 모두 날 따라와!